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 약간 탄화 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자, 삼반호가 다 들어가 있는 이거는 자, 난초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도 있고요. 자, 나사도 있고 호도 잘 호도 걸려 있고요. 자, 이 보시면 자, 걸려 있지요. 자, 이쪽에도 걸려 있고 다 걸려 있습니다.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그래서 중투만 빠져보면 단엽에 중투입니다. 자, 일 번, 일 번은 단엽의 삼반호입니다. 단엽의 삼반호고요. 한, 두 촉이고요. 거기는 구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나사가, 자, 있지요. 나사가 있고요. 자, 밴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도 삼반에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쫙 밀리고, 백으로 해도 삼반에 약간씩 밀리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단엽입니다. 단엽. 자, 여기도 삼반에 짜자자 가쪽으로 짜자자 이런 식으로 밀리지요. 자, 여기도 삼반에 삼반 호식으로 들어가 있지요. 아, 전만 없으면 참 난초. 자, 여기도 삼반에 가쪽으로 삼반에 삼반 쫙 걸리지요. 백으로도 여기 보십시오. 삼반에 싹 걸려 있습니다. 단엽입니다. 나사가 자, 바글바글한 나사가 있고요. 단엽에 호입니다. 자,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여기도 삼반에 쫙 걸리가 있지요. 삼반호가 여기서부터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쫙 걸리가 있습니다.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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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삼반에 쫙 걸리가 있지요. 단엽에 삼반호입니다. 단엽에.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못 본 사람 여기 여기 보면 삼반호가 쫙 걸리지요. 쫙 걸려 있고요. 전체 다 삼반도 다 들었습니다. 삼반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나사도 들어가 있고요. 완전히 단엽의 호입니다. 뭐 유 회장님 난초라는데 유 회장님 뭔고는 모르겠는데, 자, 유명하신 분이랍니다. 이어서 중투가 나, 나온 종자도 있고요. 자, 음, 완전히 단엽의 호입니다. 일 번 단엽의 삼 반호 두 촉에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이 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깨끗하고요. 자, 단엽에 이것도 금액은 삼 반 중투입니다. 삼 반 중투. 이 번, 이 번도 단엽변에 삼 반 중투입니다. 단엽변에 삼 반 중투. 그리고 한 촉에 쫑대 두 개 있습니다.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이게 어, 뭐 포항에서 나온 산반이라는데 엄청 유명한 단엽 산반이라고 엄청 유명한 난초입니다. 예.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산반 중투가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잘 들고요. 자, 나사지도 있네요. 단엽이 맞네요. 자, 자, 이런 식으로. 이건 쫑대고요. 뿌리도 좋고 쫑대고요. 자, 산반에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배도 빳빳합니다. 단엽이 돼서. 자, 이런 식으로 속, 이런 식으로 다 산반에 들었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이 번 단엽 밴, 단엽을 해야 되나? 단엽 밴에 삼 반 중투 한쪽에 쫑대 두 개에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삼 번 뿌리, 자, 성장 좀 살아있고 괜찮고요. 자, 단엽 밴에 둥근 밴에 서반입니다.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이것도, 어, 또 서반에 나오고 있고요. 자, 삼 번, 삼 번도 단엽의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자, 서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었지요. 자, 밴 한번 보십시오. 배는, 배는 이런 식으로 다 생겨갖고 서반에 이런 식으로 다 묻혀 있습니다. 자, 저, 전진에도 서반에 살짝 다 들어가고 나오고 있네요. 자, 지금 서반이 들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보이실 겁니다. 보이지요? 서반이 들어갔고, 여 속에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갔고 나오고 있고요. 속에 한번 보십시오. 자, 완전 단엽의 서반입니다. 밴도 딱 오가지고 그 까락지 난초, 단엽 까락지 난초 같습니다. 밴도 뚱실뚱실하고요. 자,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서반이 들고 전, 전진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속에서도 서반이 나오고 있고요. 자, 난초 참 좋은 난초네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삼 번 단엽의 서반 두 촉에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 사 번은 자, 원판, 원판에 뭐 항아라는데 원판에 항아고 원판보다 조금 더 좋은 두화 수준이고요. 자, 항아라 합니다. 그리고 소심이라면 소심. 자, 사 번, 사 번은 원판 항아 소심이랍니다. 원판 항아 소심 두, 어, 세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그 사진은 저는 못 봤는데, 자, 소장가가 끝까지 원판 항아 소심이라는데, 자, 근데 무색으로 서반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 단엽성입니다. 밴도 엄청 좋고요. 자, 야, 종자를 아는 사람은 안다는데, 자, 이게 많이 풀리지는 않았답니다. 자, 약간 점이 있고요. 저쪽 좀 전진쪽은 깨끗하고 또 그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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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뭐고 포럼 따르고 비슷하게 서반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갖고 올라오네요. 어, 참 비슷한 난초입니다. 서반이 싹 걸려갖고 보면, 자, 난초는 빳빳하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 소심이랍니다. 원판 항아 소심이랍니다. 사 번 원판 항아 소심 세촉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약간 탄해서 했는데 성장 좀 살아있고요. 다 살아있네요. 난초는 괜찮습니다. 자, 항에, 자, 중투에 입변에, 자, 중투입니다.
오 번, 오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한 촉이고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일종대고요. 자, 자, 중투입니다. 빳빳하게 막 완전 두화목꽃이 빳빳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백월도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도 백월이 이런 식으로 있고 빳빳하게. 난초가 엄청 좋네요. 빳빳하게. 자, 중투치고는 엄청 변이 두껍고 강합니다. 중합으로 딱 나왔고, 여기는 햇볕을 보게 노랗게 돼 있네요. 여기는 백으로 나와갖고 노랗게 가는 종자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 백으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중투에 백으로 싹 있고요. 난초는 좋네요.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빳빳합니다. 자, 옆에서도 자, 두화목꽃이 딱 오가져 갖고 옆에서, 자, 난초는 장난 아닙니다. 자, 오 번 입변 중투 한 촉에 일종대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붉은 세 가닥의 성장금은 살아있고요. 자, 자마도 있고 전진입니다. 전진 전진인데 입이 한 개 잘렸습니다. 호복련입니다. 난초 좋습니다. 이거는 육 번, 육 번은 호복련입니다. 호복련이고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사 점 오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입이 여기 한 개 잘렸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잘렸고요. 그다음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이거는 약간 육백 나가고 항으로 가는 종자네요. 자, 햇볕을 받으면 호복련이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햇볕을 많이 보면 항으로 가는 종자네요. 종자는 좋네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복련이 완전히 다 걸렸습니다. 다 걸려갖고 있는 난초고요. 자, 종자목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종자는 엄청 좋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자, 육 번 호복련 한 촉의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입변에 항중투입니다. 자, 칠 번 뿌리 약간 탈한사 했는데 뿌리는 괜찮습니다.
칠 번, 칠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두 촉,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여기가 엄마 촉이고요. 자, 전진촉, 전진촉 깨끗하게 직렵으로 서갖고 딱 이런 식으로 난초가 좋네요. 자, 면이 엄청 두껍니다. 자, 치마 딱 붙어갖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배골도 있고, 여기도 배골이 있고요. 난초는 좋습니다. 중투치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중투도 빳빳하게 좋은 종자입니다. 어. 여기도 엄마 쪽도 딱 배골이 이런 식으로 다 접혀져 있고 빳빳하게 좀 까닥까닥한 중투입니다. 자, 칠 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자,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자, 항산반입니다. 완전히 밴도 까랑까랑한 항산반입니다. 자, 팔 번, 팔 번은 산채 출발 항산반입니다. 생강근도 있고요. 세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세촉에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이거 보면 진청에 완전히 엄청 진, 이거는 할, 할머니 촉이고요. 쫑대고. 자, 여기는 진청에 엄청 진청입니다. 진청에서 항산반이네, 항산반. 자, 여기서 산반이 잘 나왔습니다. 항산반이. 이야, 완전 빳빳합니다. 자, 여기도 배골도 있고요. 자, 엄청 발전했네요. 여기도 배골이 있고요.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속에서도 산반이 잘 들고, 자, 자, 산반이 반 이상 넘게 이리 산반이 먹어갖고 있습니다. 전체 다 산반이 다 먹어가 있는데 입장마다 다 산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한 산반. 자, 산채 출발인데 난초 좋네요. 자, 진청에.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진짜 잘 들었습니다. 팔 번 산채 출발 항산반 세촉의 일종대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산채, 산채입니다. 산채 서반입니다. 진청의 서반. 구 번, 구 번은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음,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반이 자꾸 잘 들어갑니다. 이게 저번에 한번 팔았었는데 안 팔려갖고 제가 적자 보고 냅니다. 이 서반이 자꾸 잘 들어가고 노랗게 들어가고 밴도 엄청 좋습니다. 빳빳하게 생강은 치고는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좋은 종자인데 왜 서반이 이거 안 팔리지? 종자는 엄청 좋은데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요번에 안 팔리면 제가 키워 보겠습니다. 키워갖고 좋은 종자로 빼 보겠습니다. 서반이 잘 들어가고요. 밴도 딱 오가지고 빳빳합니다. 이 서반에. 자, 서반이 엄청 좋은데, 자, 좋습니다. 빳빳하게. 자, 구 번 산채 입뺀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산채, 이것도 산채 생강근에 뿌리도 세 가닥 있고요. 서반입니다. 서반. 자, 열 번, 열 번도 산채 입뺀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서반에 이런 식으로 이것도 들고 속에서도 서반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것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뿌리가 서반이 딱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에 잎도 딱 오가지고 또 한번 꽃이 딱 오가져 있고, 이것도 오가져 있고, 직엽이 딱 서는 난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치마잎도 딱 붙어가 있고요. 전체 다 배골이 쫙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 번 산채 서반, 입뺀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